네, 안녕하세요, 고동입니다. 지금 이제 며칠 차야? 이제 4일차? 5일차인 것 같은데 옆에 있는 가게에서 밥 먹으려고 합니다. 숙소 그냥 근처에서 그냥 밥 먹으려고요. 아, 이제 먹을 게 너무 많아서 가까운 데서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바로 맨날 먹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먹고 싶어서 왔어요. 여기는 야채를 많이 줍니다. 야채를 되게 많이 주고요. 야채 많이 줘서 좋네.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채를 많이 주시니까 이거 오이, 이거 깻잎인가? 깻잎이다. 깻잎이고 먹어. 좀 더 먹어. 다 넣어. 깻잎, 깻잎. 이제 고수는 아닌 것 같아. 다 넣어, 다 넣어. 오케이. 넣어서 먹어보라니. 그래서 이게 맛있겠지? 이 roll spring roll. 맛있네. 맛있습니다. 천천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크게 쌈을 해서. 내일 아침에 또 먹으러 올 겁니다. 내일 아침에 먹을 메뉴도 괜찮겠다. 아, 숙소에서 좀 쉬다가 점심 먹으러 나올게요. 점심 먹으면서 오늘 마사지 예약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마사지를 해볼 겁니다. 네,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나왔거든요. 껌땀을 먹어, 껌땀. 돼지갈비 덮밥이에요. 돼지갈비 덮밥이고, 전 그걸 먹으러 갈 겁니다. 먹으러 갈 거고, 4시에 밥 먹고 바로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마사지를 좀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먹어야겠다. 오케이, 여기서 먹어야겠다. 오호. 아하. Here? 원. 여기 앉아. 여기 앉아서 먹읍시다. 네, 껌땀 나왔고요. 여기도 계란 하나랑 계란 하나에다 이렇게 해서 비벼 맛있을 것 같고, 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전 노란색 터트릴 겁니다. 바로 터트려야지. 바로 터트려야지.
아, 근데 미리 만들어 놓은 건가 봐요. 식어있다. 아, 그래도 양념 맛있네. 맛있습니다. 아, 이게 소스가 미쳤다. 맛있네. 소스는 게 더 맛있어요. 맛있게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저렇게 고기 구워지고 계세요. 야, 그래도 근데 맛있다. 콜라랑 쿠보 껌땀. 바이바이. 저 쿠보 껌땀이라는 데 왔었고, 9만동 콜라 하나랑 그 계란 올라간 거랑 돼지갈비 하나 올라간 거랑 밥 해가지고 9만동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 4,000, 5,000원 정도? 생각보다 그래도 쌉니다. 저번에 먹었던 거보다 싼 것 같아요. 근데 저번보다는 차라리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물은 free로 주셨고요. 이거는 3,000이면 한 150원? 한 200원 정도 하고 물티슈. 여기 그냥 후식 먹으러 왔는데 전 작은 거 시켰거든요. 근데 뭘 줄지 모르겠어. 그냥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후식 냉면 격으로 후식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어떻게 요리할지 모르겠어요, 여기. 네, 진짜 디저트 먹으러 왔고요. 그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먹자고요. 고추를 오늘 여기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 막 조심. 야, 이게 후식이랑 게 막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국물만 보고. 와, 이거 맛있네. 아, good, good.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냥 후식이 그냥 맛있네. 소스 버무려서. 여기였어요. 제 마사지 받을 곳하고 가까운 데 가지고 여기서 먹었고요. 가격은 7만 동. 그냥 괜찮아요. 3,500원. 3,000, 4,000원? 그래서 오늘 또 점심을 또 이렇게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볼게요.
4시에 예약했고 이제 좀 이따 들어갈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앞엔 이래요. 네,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래도 들어가기 전에 음료수 한 잔 주시네요. 그래도 이제 기다릴 때 음료수 하나 마셔야지. 아, 네, 지금 이렇게 끝내고 왔고요. 또 마지막 티 한 잔 주네요. 아, 시원하다. 좀 얼굴 좀 깨끗해졌나요? 얼굴 살짝 면도하고, 귀가 진짜 시원해. 와, 귀가 진짜 많이 그리고 이제 머리도 감아주니까 진짜 좋았고. 아, 근데 마사지는 타이 마사지 비슷하긴 한데 전 타이보다 더 어깨를 더 세게 해줘가지고, 와, 진짜 강하게 달리니까 진짜 세게 해주던데. 아무튼 진짜 시원했습니다. 한 번쯤은 해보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 잘 받았습니다. 진짜 잘 받았고, 와, 시원하다. 시원하고 오늘도 저녁 맛있게 먹으면 또 하루 잘 마무리할 것 같네요. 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1시간 반 동안 하는데, 뭐지? 맨 처음에 발 씻겨주고, 그런 다음에 귀하고 이제 얼굴 면도해주는데 제가 면도할 필요는 없어가지고 면도는 안 했고요. 뭐지? 그리고 다리 마사지 하고, 그리고 귀, 와, 귀 청소가 대박이에요. 진짜 귀 청소 꼭, 와, 신세계. 지금 귀 완전 잘 들려요 지금. 와, 그리고 뭐지? 길을 건너야 되니까. 그리고 그런 다음에 2층 올라가지고 마사지 받는 것도 완전 사람 올라가서 막 밟어, 막 밟어. 그리고 머리 감겨주고요. 맞아, 맞아. 오이팩 하는 거 진짜 시원해요. 오이팩 해주는 거 진짜 얼굴 차갑게 해줘가지고 시원해서 너무 좋았고, 아무튼 한 번쯤 호치민 오시면은 이 이발소, 이발관에서 한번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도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남자들이 많긴 하는데 요즘 여성분들도 한다고 하네요. 네, 이제 숙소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또 갈 곳은 이렇게 VBN 스트리트 거리인데요. 여기서 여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비빔국수가 또 여기서 안에 있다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에 그때 맨 처음에 분짜집도 있었고 먹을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먹을 거고요. 여기 그냥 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호디남왕 가보자. 가보자. 잘못 시켰습니다. 아, 비빔을 시키려는데 다 나오는 거 시켜버렸네. 국물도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쪽주 듬뿍 듬뿍 넣고, 아, 국물하고, 오케이, 젓가락. 진짜 면 오직 엄청 먹습니다. 진짜. 국물 좀 맛 좀 보자. 국물 맛 좀 보자.
국물 약간 어묵 국물 난다. 어묵탕 맛이 나요. 어묵탕 맛이. 면은 약간 그동안 먹었던 면하고 다르고요. 야채나 많이 넣어야지. 돼지. 고추다. 고추도 돌려네, 고추. 고추가 있으니까 고추도. 알아. 그냥 맛있게 먹어봅시다. 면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면이다. 맛있다. 식감이 좋네요.